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 컨설팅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펜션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무일이라는 곳에 있는데요. 여기 무일이에 그 휘닉스파크가 있어요. 스키장하고 골프장이 있는. 그래서 휘닉스파크에 오시는 분들이 이쪽에 있는 펜션들을 많이 이용하거든요. 여긴 이렇게 지금 펜션 단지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있고 앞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공영 주차장이 요 컨테이너 박스 그 샛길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이렇게 나가면은 공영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주차장은 편안하게 여러 대를 댈 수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집의 특징은 <clears throat> 펜션을 운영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거주할 곳이 없어서 좀 그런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이 왼쪽이 1층 왼쪽이 지금 주인 세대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1층에 방 2개, 2층에 방 2개 이런 식으로 있어서 소일거리로 하시기 괜찮을 거예요. 그리고 뒤쪽이 좀 계곡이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그래서 좀 괜찮습니다. 그리고 금액대도 괜찮고요. 이렇게 지금 마당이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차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을 군데군데 지금 의자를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큰 소나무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한번 <clears throat> 주변을 돌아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옆쪽으로 갔다가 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게 지금 뒤로 가는 길목, 여기도 나무들도 이제 이렇게 심어 놓으셔가지고 삭막하지 않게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기 오니까 물소리가 벌써 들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지금 내려가는 길이에요, 이게. 이렇게 지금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그래서 저 물소리를 들으면서 저 밑에서 테이블을 펴놓고 바베큐 하셔도 되고 저기에서 그냥 <clears throat> 차 한잔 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저기 계곡까지 갈 수 있는 데크를 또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돌 계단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풀 때문에 살짝 덮여가지고 안 보이는데 저 밑으로 가면은 큰 나무들 때문에 그늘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넓은 막 그런 계곡은 아니지만 이렇게 좀 물소리 졸졸 들리면서 물소리만 들어도 좀 힐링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곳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지금 또 위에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손님들은 이 방에서 이렇게 데크로 이렇게 나오는 이게 지금 창이거든요. 나와가지고 여기에서 즐기실 수 있는 게 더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쪽 편은 그냥 처음에 들어올 때이고 바베큐를 한다든가 차 한잔 하시든가 이러면은 이쪽에서 훨씬 더 많이 즐기실 수 있는 거죠. 불도 다 지금 달아놨죠. 그리고 이렇게 지금 나무들이 많다 보니까 쉼터로서 괜찮죠. 이렇게 파라솔 펴놓고 여기서도 좀 하셔도 되고, 데크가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제 주인분이 <laughs> 보셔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창고인데 열렸는지 볼게요.
아, 열렸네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창고 선반 달아놓고, 여기는 이게 지금 비키니 옷장인데 여기에다가 이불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펜션에서 필요한 그런 물건들 많이 이렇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면 넓죠. 굉장히 넓고, 해서 이제 실내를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2층도 있고, 그러니까 하나씩, 그러니까 지금 1층에 2개, 2층에 2개 있는 게 하나씩만 찍을 거예요. 똑같으니까 양쪽이. 해서 또 주인 세대 들어와서 찍어 드릴 거고 그렇습니다. 1층에 2개 있는 것 중에 오른쪽 걸 지금 찍으러 왔어요. 지금 현관 실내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들어오자마자 왼쪽에는 콘솔이 있고요. 신발장이나 이런 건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두 분이 오시는 거니까. 이렇게 지금 액자 이렇게 달아놨고 레이스 커튼 보이면서 이제 완전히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아까는 현관이었고 여기는 옷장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불하고 이렇게 다 이렇게 옷장 아래 위로 되어 있고 침대가 있는데 이제 이렇게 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이렇게 해서 샤워 부스가 달려 있고요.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 여기 가구들이 다 좀 앤틱 가구예요. 그래서 약간 좀 고급스럽다고 할까? 좀 그렇게 보입니다. 에어컨 보이고 더블 침대 이렇게 있고 화장대 놓여져 있고요. 그 다음에 옆면으로 화장대 옆면으로 이렇게 지금 싱크대에 세탁기도 빌트인 돼 있으면서 아래 위 상부장까지 있고, 그리고 아까 그 옷장 옆에 이렇게 냉장고가 있으면서 여기 전자레인지 그리고 식탁 이렇게 TV까지 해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여기가 지금 아까 제가 데크 뒤쪽 데크라 그랬잖아요. 저기서 이제 신발 신으시고 이렇게 나가시면 그 계곡도 내려갈 수 있고, 데크에서 또 차도 한 잔 드실 수 있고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면서 약간 고급스러운 이런 가구들 때문에 그런 좀 느낌이 들죠. 커튼도 그렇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지금 2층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이 계단을 통과해서 제가 올라온 겁니다. 지금 2층에 와 있거든요. 그리고 2층에서 보여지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지금 휘닉스파크가 안 보이는데 저기 스키장 지금 슬로프 맨 꼭대기는 지금 보이거든요. 아마 겨울에는 저기에 눈이 덮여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보입니다. 앞에 지금 펜션들이 이렇게 보이고, 그다음에 여기에는 이렇게 이제 왼쪽에 하나, 오른쪽에 하나 이런 식으로 두 개가 있는 거예요. 해서 이제 들어와 보면은 아, 침대 참 예쁘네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laughs> 그런 침대입니다. 제가 실내로 이렇게 들어왔어요. 들어와서 이렇게 또 옷장이 1층처럼 똑같이 옷장이 있고요. 여기 지금 그 더블 침대가 놓여져 있고, 여기 베란다 데크가 지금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침대 밑으로 에어컨하고 TV, 옷걸이 이렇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쏙 들어와 있죠. 현관에서는 안 보이지만 이렇게 오니까 식탁하고 또 싱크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냉장고가 여기 들어가 있고, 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화장실입니다. 이렇게. 특별히 오셔가지고 손 보실 거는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분들이 직접 운영을 하셨었기 때문에 지금 연세가 좀 드셔서 좀 시내로 나가시려고 지금 매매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좀 오셔가지고 소일거리로 그냥 거주하면서 또 시골에 오시면 또 심심하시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심심풀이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데크로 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비가림이 되어 있고 여기서도 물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여기서 차 한잔 하신다 가정을 하면 이렇게 지금 나무도 뚫창하고 하니까 좋으실 거예요. 이제 주인 세대 찍으러 가겠습니다. 주인 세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서 왼쪽에 이렇게 지금 신발장이 놓여져 있죠. 있고 중문이 있고 해서 중문 통과해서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거실 먼저 보여요. 거실만 있어요. 왜냐하면 주방이 지금 별도로 따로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 소파 옆에 있는 저 난로가 굉장히 비싼 거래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정면으로 문이 열려져 있는 곳 있잖아요. 저기도 이분들이 오셔가지고 새로 이렇게 다 낸 거거든요. 베란다처럼 되어 있는 거. 굉장히 넓어요, 폭이. 그래서 거기다 또 이렇게 지금 테이블 쭉 창가로 놓고 이렇게 되면은 약간 카페 분위기? 또 밖에 풍경이 좋으니까. 그리고 앞으로 제가 조금 나왔어요. 소파 뒤쪽에 문이 열려 있는 저기가 안방, 그리고 그 맞은편이 이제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완전히 돌면 이렇게 주방이 보이는 거예요. 여기가 지금 냉장고 자리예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디귿자형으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놓여져 갖고 주방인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작은 방이 보이죠? 그래서 이제 이분들은 냉장고도 그냥 작은 방을 두 분이 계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방에다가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런 거 다 놓으셨대요. 근데 이제 그런 건 지금 빼신 상태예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안방부터 한번 제가 가볼게요. 여기가 지금 별도의 공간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커튼을 딱 치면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보이거든요. 뭐냐면은 1층에 이것까지 해서 원래는 3개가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지금 벽이 있었는데 이걸 터버린 거죠. 그래서 방이 2개만 필요하고 난 영업으로 전력으로 하겠다 이렇게 하신 분들은 여기를 막아가지고 따로 또 방을 하나 내시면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지금 싱크대 놓을 수 있게끔 다 나와 있죠. 있었어요, 원래. 그리고 이렇게 지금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찍은 방처럼 이쪽에서 문이 따로 있고 신발장이 있고 옷장이 있고 여기 화장실 따로 있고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는 주인분이 다 쓰는 거기 때문에 화장실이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여기하고 지금 안방하고 화장실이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다 이제 이불 같은 거 이런 거 좀 필요한 거 이렇게 좀 보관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일부러 이 공간은 보여드린 거고 현재는 오픈해서 주인분이 다 사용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자녀분들이나 누구 친척들이 오시면 또 이렇게 해서 다 쓴다 가정을 하면 재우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필요가 없어 영업할래? 그럼 여기 막아가지고 싱크대만 달아가지고 영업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방에 이렇게 지금 원래 침대가 있었는데 침대를 빼셨대요. 그러니까 침대만 좀 놓으시면은 다른 가구들은 다 있으니까 멋지죠. 앤틱 콘솔 너무 멋져. 저것도 큰 화장대로 거울만 딱 놓으면 쓸 수 있는데 이 집의 가구들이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 딸려있는 화장실. 이 컬러톤은 싫으면 바꾸셔도 돼요. 그건 칠하시면 되니까. 이렇게 지금 화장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 옆쪽은 그냥 당장 영업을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가 다용도실 겸 세탁실 이렇게 해서 건조기까지 이렇게 지금 다 놓으셨고 요것도 새로 사신 거예요. 그리고 작년에 위에 지붕도 색칠 다 다시 하셨고요. 보일러도 다 교체를 하셨대요. 그래서 이렇게 큼직큼직한 걸 하셨기 때문에 그냥 오셔서 바로 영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가 지금 작은 방인데 남향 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환하게 지금 밖에서 보면 이렇게 돌출형으로 타원형으로 돼가지고 되게 이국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그런 공간이에요, 여기가. 그래서 식탁이 여기 들어와 있죠, 이분들은. 그래서 여기다도 이제 이런 거 비품 이렇게 올려놓고 그렇게 하셨더라고요. 그러니까 만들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도 좀 커요. 더블 침대 들어와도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서 살림을 하신 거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됐고 그 다음에 제가 베란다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굉장히 넓더라고요. 해서 뒤로 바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이렇게 있죠. 아까 밖에 문 지금 열려 있는 거거든요. 방충망만 지금 있는 상태고 이렇게 해서 이 연통이 난로를 피면 이 연통에서 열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아마 겨울에도 여기서 차 한잔 하셔도 될걸요. 그 열기 때문에. 그리고 창고가 아까 밖에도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실내에 있는 창고예요. 이렇게 해서 있고 여기도 이렇게 길게 저기는 밖에서도 열 수 있고 여기서도 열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굉장히 여기다 왜냐면 펜션하면 이렇게 잡동사니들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그런 거 넣을 수 있게끔 여기저기 지금 창고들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창고는 충분할 것 같아요. 보니까. 해서 보일러 교체한 것도 제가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기 전에 보일러 먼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밖으로 나왔는데 마무리하기 전에 보여드리려고요. 보일러 교체하셨다고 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한 대 있고 여기 한 대 있고 방마다 지금 밸브 따로 따로 다 이렇게 좀 조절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정면으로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휘닉스파크가 가까이에 있고 뒤쪽에 계곡도 딸려 있는, 금액도 괜찮은, 그리고 주인 세대도 있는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1층에 2개, 2층에 2개 이렇게 해서 소일거리로 좀 소일거리 일삼아 하시면 생활비 정도는 제가 볼 땐 좀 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영업을 활발하게 할 땐 굉장히 잘 됐었어요. 그리고 점수가 되게 좋았대요. 9.5점에서 10점? 저는 이제 잘 모르겠는데 아까 주인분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많이 오신대요. 근데 요즘은 지금 원주에 나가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가끔 오시거든요. 영업은 거의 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지금 막아놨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이트를. 그래서 오셔가지고 만약에 요 톤도 지금 벽면 톤도 좀 너무 어둡다 싶으면 한번 인부 사서 좀 화사하게 칠하셔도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영업 그 사이트 오픈해서 활발하게 하면 여기 잘 되는 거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이분도 사실은 제가 사드렸고 그 전 주인도 굉장히 잘 됐었어요. 그 전 주인 같은 경우는 실제로 굉장히 활발하게 좀 젊은 사람이었는데 했었어요, 운영을. 그래갖고 연소득을 그때 저한테 영수증이랑 그 카드 끄는 것까지 다 보여줬었거든요. 괜찮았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분들 손해보고 파시는 거예요. 그리고 오셔가지고 좀 창고 같은 것도 만들고 뒤에 베란다도 따로 좀 내고 좀 지붕도 다시 하시고 보일러도 교체하시고 추가 들어간 돈이 많으신데 제가 사드렸기 때문에 금액도 제가 알잖아요. 그런데 지금 손해보고 파시는 거니까 요런 거 소일거리로 하실 분들, 아니면 전폭적으로 나 펜션 한번 운영해보겠다 제대로 하시는 분들 모두 다 환영하니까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